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기업은행 금융상품 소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영화 볼 때 오천 원 할인을 받을까? 또는 주유할 때 백삼십 원 할인을 받을까? 매달 제로데이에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은행 제로팡팡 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기업은행 제로팡팡 카드는 한 번만 사용하시면 연회비가 평생 면제되는 카드입니다. 고객님께서 주유나 영화 중 주로 이용하는 서비스를 선택하시면 보다 실속 있고 파격적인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카드입니다. 특별히 매달 십 일, 이십 일, 삼십 일, 영이 들어가는 제로데이에는 주유시 현대오일뱅크에서 리터당 백삼십 원의 할인과 보너스 포인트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추가 적립해드립니다. 특히 주유 서비스를 선택한 고객님에 대해서는 현대오일뱅크 멤버십 겸용 카드로 자동 발급됩니다. 만약 영화를 자주 관람하신다면 현장이나 인터넷 예매 시 무려 오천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카드입니다. 또한 지하철이나 버스 이용 시 일일 일 회에 한하여 팔백 원 한도에서 무료로 탑승을 할 수 있습니다. 주 오 일제 실시로 여행을 많이 가는 고객님을 위해 연봉이 삼천만 원 이하인 고객님께는 한국관광협의중앙회와 연계하여 지원 한도 내에서 국내 여행 경비를 최고 십칠만 원을 한도로 최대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주 저렴하게 여행을 즐기실 수 있는 혜택을 드립니다. 제로팡팡 카드는 다음과 같은 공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제로데이가 아닌 날에 주유 서비스 선택 고객님께는 현대오일뱅크에서 주유 시 일일 일 회, 월간 사 회, 일 회당 십만 원 이내로 리터당 사십 원을 할인해드리고 현대오일뱅크 마일리지 영 점 오 퍼센트를 추가로 적립해드립니다. 그리고 영화 서비스 선택 고객님께는 일일 일 회, 월간 이 회, 연간 십이 회 이내에서 영화 현장 발매 또는 인터넷 예매 시 천오백 원을 할인해드립니다. 다만 할인되는 횟수는 주유나 영화 이용 시 제로데이 이용 횟수와 합산하여 적용됩니다. 이 밖에도 사용 실적에 따른 탑포인트 적립과 전국 백화점, 대형 할인점에서 삼 개월 무이자 할부는 기본이며 월 일 회, 연 육 회에 한하여 놀이공원 무료 입장 및 자유이용권 오십 퍼센트 할인, 전국 팔백 개의 호텔, 콘도, 펜션 등 제로팡팡 가맹점 이용 시 최고 칠십오 퍼센트 할인, 아시아나 항공 이용 시 국내선은 오 퍼센트, 국제선은 최고 칠 퍼센트까지 상시 할인, 렌터카 이용 시 내륙 지역에서는 삼십 퍼센트, 제주 지역은 육십오 퍼센트 할인 및 흥국생명의 일천만 원 휴일 대중교통 상해보험에 무료로 자동 가입해드립니다. 제로팡팡카드의 다양한 혜택은 발급 후 삼 개월 동안은 실적이 없어도 모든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지만 삼 개월 이후부터는 최근 삼 개월간 삼십만 원 이상 카드를 이용하셔야 주유, 영화, 대중교통 할인, 놀이공원, 무이자 할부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주유 서비스는 주유 금액을 제외한 삼 개월 이용 금액이 삼십만 원 이상인 경우에만 제공해드립니다. 모든 서비스는 동일하게 적용되나 카드 특성상 체크카드는 무이자 할부 및 대중교통 할인 서비스는 해당되지 않으며 탑포인트도 적립되지 않습니다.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은행 제로팡팡 카드에 대한 소개였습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기업은행 영업점이나 기업은행 고객센터 일오육육 이오육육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